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로보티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로보티즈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로보티즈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로보티즈는 이제 로봇 관련주죠. 어, 가장 최근에 예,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로봇주 중에 하나입니다. 음, 최근에 이제 로봇주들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로봇주의 특징은 어, 뭔가 성과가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는 기업들이 주가가 좋다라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최근에 뭐, 어, 에스피지도 그렇고, 음, 뭐 한라캐스트도 그렇고, 삼현도 그렇고, 어, 이들 기업들이 구체적으로 뭐 로봇 관련된 부품을 에, 뭐 빅테크 기업이랑 뭐 계약을 한다던가, 어, 뭐 양산이 뭐 얌, 임박이 됐다라던가 뭐 그런 얘기들이 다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근데 공통적으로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봇주는 이제 투자 포인트를 어떻게 잡냐면은 어, 확실하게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공략을 하셔야 된다. 아, 근데 이제 그것이 맨 처음에 반응했던 게 사실 로보티즈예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음, 액추레이터를 실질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액추레이터 부분만 보면은 수익성이 나고 있는, 마진이 꽤나 높은, 자, 그런 기업입니다. 아, 그리고 어, 중국의 이제 유니트리에도 뭐 공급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와도 뭐, 어, 협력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또 최근에는 뭐 각종 이제 물류 그 회사랑 어, 계약, 그 연구 개발하는 그런 계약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휴머노이드 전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상체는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하체는 바퀴로 굴러가는 이제 그런 로봇을 예, 중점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매출을 많이 발생을 시키겠다. 아, 이렇게 이제 나왔고, 최근에 이제 공장 증설을 해서 음, 여기에서 이제 뭐, 어, 의미 있는 수를 공급을 하겠다라는, 자, 그런 얘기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로보티즈가 지금으로서는 가장, 아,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진행이 되는 그런 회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장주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최근에 다른 쪽의 로봇주들이 조금 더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대장주는 대장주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그래서 이 로보티즈를 다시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다른 종목들이 강하지만은 그래도 중간 이상은 갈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로보티즈고, 어, 모멘텀도 가장 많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한번 기대를 해보자. 예, 그리고 어, 글로벌 로봇 이슈는 연초, 내년 초에 또 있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테슬라가 로봇을 공개를 하는 그런 시점까지는 로봇주들의 상승세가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자, 그리고 오늘 일단은 뭐 시장에서, 어, 코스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어, 정부에서도 코스닥을 키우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뭐 정부 측에서는 이제 부인은 했지만은, 뭐 지금 보게 되면은, 음, 국민성장펀드라고 해서 뭐 이런 것들이, 에, 지금, 음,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방향성이 명확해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오늘 코스닥 기관 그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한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 중에 오늘 많이 오르는 그런 섹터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그 중에 하나가 로봇이다. 예, 그래서 중간 이상 갈 수 있고 대장주에 있는 로보티즈를 앞으로 많이 올랐지만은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자. 많이 올랐어도, 어, 왜 또 관심을 갖냐면은, 만약에 이 종목이 빠지면 다른 로봇이 다, 다 빠집니다. 예, 그래서 로봇주가 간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이 종목이 조금 높다라도 가야, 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코스닥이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로봇주들이 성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코스닥이 만약에 못 간다 그러면은 로봇주도 못 가는 거예요. 근데 코스닥에 모멘텀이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로봇주가 또 갈 수가 있다. 그리고 그러한 성장 펀드라던가 코스닥 활성화, 그러면은 연기금이라던가 이런 쪽에 매수세가 증가를 할 수가 있는데, 아, 걔네들이 매수를 할 때는 부실한 종목들 매수 안 합니다. 좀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하기 때문에, 에, 확실한 이 로보티즈가 이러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로보티즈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